카르타고와 다퉜던 전쟁의 승리 후에 서지중해는 로마 공화국의 패권 지역이 되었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로마 공화국이 서지중해에 힘을 쓰고 있었는데요. 자, 동지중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가 한창 이탈리아 반도를 영위하고 있을 때에 동지중해에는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스 또는 헬라라고 하는 지역은 하나의 국가로 이루어진 적이 없었거든요. 뭐 아테네, 스파르타, 코린토스, 에페소스, 밀레토스 수없이 많은 도시들이 있었지만 이 도시들이 하나 국가를 만든 적은 없었는데 알렉산드로스라고 하는 위대한 왕이 등장을 해가지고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이 되면 당시에 최강대국이었던 페르시아를 정벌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이 그리스 쪽에 있는 많은 도시들은 마케도니아의 속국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알렉산드로스는 동쪽으로 공격을 해나가죠. 그래서 몇 번의 전투를 치릅니다. 그라니코강 전투, 이수스 전투, 티레 항구 함락, 이집트까지 가서 알렉산드리아를 세운 다음에 다시 나와서 가우가멜라 전투, 그리고 바빌론, 수사로 가서 페르시아를 완전히 알렉산드로스의 땅으로 만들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수행했던 유명한 전투들이 있습니다. 이수스 전투, 가우가멜라 전투입니다. 알렉산드로스의 얼굴이 나온 모자이크가 있거든요. 나폴리 국립박물관에 있는 그 폼페이의 어느 귀족 마당에 있었다고 하는 그 모자이크는 여기 이수스 전투에서 있었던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과 싸웠던 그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던 거고 그걸 모자이크로 만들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넓은 땅을 마케도니아 영역이 됐는데 알렉산드로스가 서른네 살에 죽죠. 그러고 나서 그 밑에 있던 부하 장수들이 나라를 나눠 가지게 됩니다. 페르시아 지역에는 셀레우코스, 소아시아, 터키 서해안 지역에는 리시, 리시마코스, 오늘날 그리스 지역에는 카산드로스, 이집트 지역에는 프톨레마이오스가 각각 세력권을 형성을 하게 되고요. 팔레스타인 지역은 경계가 되었습니다. 셀레우코스와 프톨레마우스 간의 세력 다툼을 치열하게 하는 것이었던 거죠. 초기에는 프톨레마우스가 더 이쪽을 갖고 있었다가 나중에는 셀레우코스의 영역이 되었고요. 그 셀레우코스 영역일 때 하스모니안 왕국이 세워집니다. 기원전 백육십사 년부터 한 백 년 정도가 하스모니안 왕조가 세워지죠. 여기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는 곳이에요. 않는 시대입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 있는 요 시대인데요. 요 시대에도 물론 역사 기록이 있어요. 캐톨릭에서는 외경이라고 부르는데요. 요 시대가 하스모니안 왕조가 있었던 겁니다. 기원전 육십사 년에 폼페이우스가 이곳을 정벌하기 전까지 유대의 왕조가 이곳에서 자리 잡고 있었죠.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지중해 동부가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리고 헬라인들이 이곳으로 쫙 퍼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중해 동부는 헬라어 사용권으로 변모가 됩니다. 자, 이 헬라어 사용권이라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언어 사용이라는 것은 문화의 사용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의 문화가 이 지중해 지배층한테 쫙 퍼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헬레니즘 제국 안에는 유대인들이 퍼지게 된 겁니다. 우리 흔히 유대인들은 서기 칠십 년에 유대 전쟁에 패한 후에 디아스포라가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미 그 이전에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왕조 시절에 이미 어, 그 제국 안에 유대인들이 퍼졌고 또 헬레니즘 제국 안에도 이미 확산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일 정도로 유대인들은 많이 여러 지역에 퍼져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지중해 동부가 헬라어 사용권으로 변모가 되었고요. 나중에 이 지역이 로마의 일원이 된 후에도 이 지역은 계속 헬라어 사용권이었습니다. 로마의 언어는 라틴어죠. 그런데 로마 지배층들은 자신들의 언어를 지중해 동쪽에 퍼뜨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이 헬라어를 열심히 배워가지고 로마 지배층들은 자신의 모, 모국어는 라틴어인데 헬라어까지 동시에 구사하는 이중언어 구사자들이 되려고 노력한 겁니다. 오히려 이 동쪽의 헬라어 사람들이 로, 라틴어를 못 쓰는 사람들이 많았지 라틴어 쓰는 사람들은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헬라어의 어떤 결정적인 증거물 이런 것들이 신약성서도 헬라어로 쓰인 거거든요. 이 지역의 헬라어 사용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헬라어의 그 중요성, 그리고 고대 이집트의 역사 기록을 알 수 알 수 있게 했던 그 로제타 스톤, 이것이 그 당시에 프톨레마이우스 왕조에서 헬라어를 썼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런던의 영국 박물관에 가면 이 로제타 스톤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데요. 이 로제타 스톤은 세 언어로 써 있어요. 맨 위에는 우리가 상형 문자로 표현하자면 신성 문자, 사제들이 쓰던 신성한 언어, 신성 문자. 중앙에는 민중들이 쓰던 민중 문자, 맨 밑에는 헬라 문자, 이렇게 써 있다는 거죠. 내용은 똑같은데 세 언어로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프톨레마이우스 왕가에서 자신들의 업적을 이렇게 동일한 내용으로 다른 세 개의 언어로 기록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 신성 문자의 내용을 해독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곳이 이제 프톨레마우스의 영역이었다. 이런 걸 이해하신 다음에, 자, 동부 지중해가 이렇게 마케도니아, 셀레우코스, 프톨레마우스로 영위되고 있을 때에, 자, 서부 지중해의 강자로 등장한 로마가 이곳에 끼어들게 되죠. 자, 왜 그러냐면 요 마케도니아 사람들 간에 치열한 내부 경쟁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게 본래 이렇게 마케도니아와 소아시아 지역에는 하나의 나라로 이, 왔던 전통이 별로 없기 때문에 치열하게 도시 간에 싸웠어요. 그러니까는 이 어떤 도시에서 저 도시가 싸울 때 로마군을 끌어들여 가지고 승리를 거두려고 했던 거죠. 호랑이를 끌어들이지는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눈앞, 눈앞에 보이는 승리를 위해서 사자 새끼를 끌어들였더니 그 사자가 황소를 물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전쟁이 시작되는데 그것을 마케도니아 전쟁이라고 합니다. 기원전 이백십사 년부터 기원전 백사십팔 년까지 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한 오 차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됐고요. 일, 이 차 전쟁에서는 마케도니아와 첫 싸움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삼 차 전쟁인 기원전 백육십팔 년에 이르러서는 마케도니아 왕국이 종말을 거두게 되죠. 왜요? 로마군은 한니발로부터 모루와 망치 전술을 흡수했습니다. 그 로마군의 특기예요. 로마군은 적이 좋은 게 있으면 자신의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학습 능력이 대단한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니발이라고 하는 강력한 적수와 싸우다 보니까 마케도니아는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 마케도니아를 승리를 거두게 되고 이곳에는 막대한 전리품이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지중해 지역은요, 서부와 동부로 나눌 수 있는데 서부 지역은 경제적으로 그렇게 좋은 동네가 아니고요. 지중해 동부가 훨씬 더 정치 경제적으로 앞선 지역이었습니다. 물론 군사적으로는 로마가 대단히 뛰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동부 지역이 훨씬 더 선진 문명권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막대한 전리품을 얻게 되고요. 그러다가 제사 차에서는 펠로폰네소스의 사람들이 반란을 해요. 로마한테 졌는데도 불구하고 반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본보기로 코린토스라는 도시를 파괴를 하게 되죠. 자, 이렇게 마케도니아 전쟁을 통해서 로마군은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서부 지역에서 한니발 같은 강력한 세력과 싸워서 이겨가지고 거기서 흡수한 전투 실력이 동방을 압도한다는 자신감을 확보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마케도니아군과 로마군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케도니아군은 알렉산드로스의 후예죠. 알렉산드로스가 그 강력한 페르시아군을 물리쳤단 말이에요. 무엇으로? 여기 그리크 팔랑크스로 물리쳤습니다. 그리크 팔랑크스가 뭐냐? 거의 오 미터에서 칠 미터나 되는 장창을 든 거의 고슴도치 같은 부대입니다. 위에 보면 레오니다스가 페르시아군을 맞아 싸웠던 이게 팔랑크스예요. 집단으로 뭉쳐서 싸웠던. 물론 로마군도 이런 체제를 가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고대에는 이게 기본적인 싸움의 형태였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그리크 팔랑크스가 페르시아군을 물리쳤고 그 뒤에는 아까 망치와 모루 전술이 있었죠. 팔랑크스가 모루로서 지키고 망치가 기병이 뒤에서 치는, 이게 알렉산드로스 기본 전술이고 그걸 한니발이 배웠다 그랬죠. 그것을 로마군은 흡수하죠. 그래서 옆에 보면 로마 레기온, 로마는 이거를 좀 더 작게 부대를 만듭니다. 그래서 아까 자마 전투에서 코끼리가 지나가도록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좀 더 유연성 있는 팔랑크스를 구축을 했죠. 팔랑크스는 오 미터짜리 라리사라고 부르는 엄청난 긴 장창을 가지고 이렇게 집단 이동하는 반면에 로마군은 창을 바꿨어요. 저기 보면 네 명의 남자들 있죠. 맨 왼쪽에는 히스타티 경보병, 갑옷을 입지 않은 가슴에 청동으로 만든 이렇게 판 같은 것만 댄, 그리고 방패를 든 로마군. 로마군의 특징은 칼이 짧죠. 또 중앙에 있는 벨리테스 투창병, 창을 여러 개 들고 있죠. 방패와 창을 여러 개 든 투창병, 그 다음에 중창병, 창을 든 보병, 맨 오른쪽에는 프린케페스, 로마군의 가장 핵심인 중보병입니다. 이 중보병들이 모루 딱 지켜서 집단으로 적을 막아내고 기병을 통해서 좌우로 포위하는 이런 체계를 로마군은 알렉산드로스와 한니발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중무장 보병의 모습 보면 이렇습니다. 갑옷을 입고요. 오른쪽에는 짧은 칼을 차고요. 오른손에는 창을 들었는데요. 이 창이 우리가 생각하는 창이 아니에요. 그걸 필룸이라고 하는데요. 맨 위에 그 날카로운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이 창을 던지면 보통 방패를 나무로 만들어요. 그 나무에 꽂히게 됩니다. 꽂히면 앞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휘어집니다. 그리고 빠지진 않아요. 방패에 창이 꽂히면 되겠어요? 그리고 휘어져요. 그럼 방패를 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편의 방패를 무력화시키는 게 저 필룸이라고 하는 창입니다. 그리고 글라우디우스라는 아주 짧은 칼이 있죠. 이거는 헤스파니아를 공격하다가 그들한테 흡수한 건데요. 칼을 긴 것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찌르는 용도입니다. 베는 용도가 아니라 찌르는 용도. 방패의 오른쪽으로 찌르는 용도로 해서 이런 칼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드로스 창안한 대규모 팔랑크스가 로마에서는 중대규모로 작아지고요. 장창을 필룸이라고 하는 구부러지는 중간창으로 바꿨고요. 둥근 방패를 몸을 보호하는 사각형 있고요. 그리고 방패 중심에 보면 동그랗게 생긴 게 있죠. 저거를 적으로 밀어내는 거, 방패로 이렇게 해서 왼손으로 이렇게 든 다음 밀어내는 거고요. 자, 단검 글라디우스는 에스파냐에서 흡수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싸움을 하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맨 먼저 궁수, 그 다음에 투척병이 있습니다. 돌을 던지는. 우리 저 다윗과 골리앗에서 다윗의 병종이 뭐였냐면 투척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던지는 그게 투척병이고요. 활을 쏘고, 그 두 번째는 필룸이나 장창을 먼저 던집니다. 이거는 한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가요. 그러니까 삼십 미터 앞에서 필룸을 던져서 적의 방패를 무력화시켜요. 그럼 방패 버릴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는 중무장 보병이 쫙 이동을 해가지고 왼손에 방패를 들고 나와 옆에 동료를 보호하고 방패 사이로 글라디우스를 찔 해서 적의 옆구리를 찌르는, 이게 기본적으로 로마 보병대가 하는 일입니다. 이게 위로 들리지 않는다 그랬죠? 위로 들면 나의 옆구리가 비잖아요. 그럼 내가 상할 우려가 있어요. 절대 나, 내 몸은 방패를 보호하고 오로지 옆으로서 옆구리만 찌르는, 이렇게 해서 적을 살상하는, 이것이 로마군이 절대 승리를 거두는 이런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케도니아에서 절대 승리를 거두죠. 로마군의 희생은 적고 적군의 희생은 많은, 이렇게 해서 이 동부 지중해에서 로마군의 패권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여러 도시들을 파괴를 하죠. 근데 파괴하고 싶지 않았죠. 그냥 도시 유지하기, 유지하고 싶지만 사실은 적군이 저항을 하면 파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많은 도시들이 파괴됩니다. 카르타고, 코린토스, 에페소스 같은 도시들은 원래 헬라에서도 아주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에 유적지가 많이 있었는데 그 도시를 완전히 파괴하고 로마 도시로 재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만날 수 있는 그런 유적지들은 대부분 로마 시대에 재건된 도시인데요. 원래는 다 헬라 시대에도 있었던 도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쟁에서 로마는 막대한 전리품을 챙기죠. 왜? 동부지중해가 훨씬 잘 사는 곳이었다고 하죠. 얼마나 전리품이 많아서 그런지 기원전 백육십칠 년 이후에는 로마 시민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었다. 로마의 기본적으로 경제는 약탈 경제라고 했죠. 이 약탈 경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워낙 동부지중해에서 많은 약탈품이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약, 약탈품이 있었냐면 로마군은 전쟁의 승리를 거두면 그 승리의 사령관이 로마시에 와서 개선식을 합니다. 그 개선식에 여러 전리품들을 전시를 하게 됩니다. 첫째 날에 동상, 조각, 그림들을 실은 마차가 이백오십 대였다. 개선행진을 하는 겁니다. 그게 흔히, 흔히 말하는 개선행진이 로마시를 쫙 하는 겁니다. 영화에도 많이 등장을 하죠. 둘째 날에는 마케도니아군 갑옷과 무기의 행렬과 은화가 든 상자가 칠백오십 개, 칠백오십 개를 든 삼천 명의 병사가 들고 갔다.
세 번째 날에는 제물로 바칠 소가 백이십 마리, 금화 삼 탈란트씩 담은 그릇이 칠십칠 개, 뭐 동상, 조각, 그림, 갑옷, 무기, 은화, 금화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던 거죠. 마케도니아 전쟁을 해보니 너무 좋더라. 그래서 로마군 지휘관과 병사들은 전리품을 챙기기 위해서 전쟁을 선호하는 경향이 아주 높아지게 된 거죠. 그 전까지는 순번을 뽑아가지고 군대를 갔었는데 이 시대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전쟁에 나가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아졌다고 하는 겁니다. 로마에 있던 현상 중에 하나가 전리품도 많지만 헬라 지역이 워낙 앞선 문명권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역사라고 하는 역사 기록이란 걸 만나게 되죠. 여기 역사가 폴리비우스라는 사람인데요. 최초의 로마 역사를 기록한 사람이에요. 물론 그 앞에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기록한 것이 또 기록으로 남게 된 거죠. 이 사람의 기록물은 전해지지 않고요. 이 사람의 기록에 의해서 나중에 플루타르코스나 리비우스라고 하는 역사가가 폴리비우스를 가져다가 또 역사를 쓰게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원래 펠로폰네소스의 아르카디아 출신인데요. 로마에 쳐들어와가지고 한 천 명 정도와 함께 로마로 끌려가서 노예가 됩니다. 스키피오 아미, 아이밀리아누스의 노예가 되었고요. 나중에 스키피오가 해방을 시켜줘요. 그러면서 함께 다니면서 역사를 기록하게 되죠. 앞 시간에 했던 이 포에니 전쟁, 이것을 이 사람이 기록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던 거고, 그 책의 이름은 히스토리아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은 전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때부터 그리스어가 선진 언어가 되었고, 그래서 동방 지역에는 그리스어가 보편 언어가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 로마에는 서쪽에는 라틴어, 동쪽에는 그리스어가 보편 언어가 되었고, 로마 사람들이 그리스어와 문화 열풍이 시작되었고요. 그 중에 하나가 교육이었어요. 그 그리스 사람들이 선진 문화와 언어라 생각하니까 당연히 로마의 지도자들은 자녀 교육을 그리스어를 시키게 된 겁니다. 그럼 누가 했냐? 그 지역 사람들이 하게 된 거죠. 맨 먼저 이탈리아 반도에 있던 타렌툼이라는 곳에서 그리스 시민이 노예가 돼가지고 처음부터 교육을 담당을 하게 됐고요. 그 교육하는 사람 중에 유명한 사람은 리비우스 안드로니쿠스라는 사람이었고요. 이 사람이 오디세이아를 라틴어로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오디세이아는 그리스에서 아주 유명한, 아주 잘 알려진 이야기고 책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라틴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그것을 아이들한테 암송을 시키고 교육을 했던 겁니다. 이 사람도 노예 해방이 돼가지고 원래는 귀족한테만 교육을 시키다가 이제 시민의 교육이 된 거죠. 사설학원을 만들어가지고 교육을 시키게 된 거고요. 그래서 로마의 교육은 기본적으로 그리스 출신 해방 노예들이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내 곳곳에 이런 그리스 출신 해방 노예들이 만든 학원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거기 아이들이 가서 교육을 받는 그런 체제가 있었고요. 또 여유가 되는 귀족들은 자제들을, 아들들을 당시에 선진국이었던 아테네 또는 로도스 섬에 유학을 보내가지고 거기서 공부하고 돌아오게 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이 그리스 문화에 대한 교육 열풍이 불다 보니까 키케로라고 하는 학자이자 철학자, 정치가가 있었죠. 이 사람이 이런 불평을 했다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의 문물에 대해서 모르진 않지만 우리의 로마의 전통보다 그리스의 문물을 더 숭상할 생각이 없다. 왜들 그러느냐? 나는 자유교육을 받았고 어렸을 때부터 내 스스로 공부를 열심히 하였소. 내가 오늘날의 나로 된 데는 경험과 가정교육이 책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었소. 이런 이야기를 남긴 거야. 그러니까 당시에는 그리스 교육, 그리스 책 교육이 너무 열풍이 부니까 이런 얘기까지 했던 겁니다. 그만큼 로마라고 하는 사회에 이 그리스의 교육, 학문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거죠.